자, 안녕하세요. 명민철학원입니다. 오늘도 좋은 날, 행복한 날, 건강하시고요. 모든 일이 순리대로 다 되셨으면 합니다. 오늘은 사주강의 92편 유부남과 결혼한다. 유부남하고 결혼하면 어떻게 돼요? 본처가 아니고 세컨라고 그러죠. 세컨 사주가 되더라. 아, 요즘 많이 힘드신다고, 예, 많이 이렇게 전화도 오시고 선생님 힘들어요, 카톡도 오고 그러시는데, 예, 뭐 선생님은 좋습니까? 근데 저도 다 힘들죠. 힘들면 다 힘드는 거예요. 예, 몇 명 빼놓고는 뭐 금융계통이라든가 이렇게 좀 잘 나간 사람들, 부동산 투기해서 돈 번 사람들. 그리고 저는 집도 없는데 어떻게 해요? 그러면 또 집이 있다 없다 하는 거죠. 세상이 딱 정해져 있는 거 아니에요. 희망을 갖자고요. 그러면 세컨로 태어난 사주는 도대체 팔자가 왜 이 모양인가 한번 보자고요. 자, 세컨 사주입니다. 자, 여기 보면요. 을사, 신사, 계사, 정임. 기해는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죠? 갓난애기 젖물리는 애 놔두고 도망가는 사주다. 이거 있었죠. 예, 이게 을경합, 예, 신사 이렇게 합되는 거죠. 합, 계사. 이 을목의 여자가 딱 봤을 때 경금은 뭐예요? 남편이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밑에 항상 이 노맨스를 품고 사는 여자다. 예, 그리고 신사도 마찬가지고 여기 병화가 남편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화 속에는, 예, 경, 병, 무게가 무토가 들어있죠. 그러니까 이게 합치들어서 문제가 생기더라. 그러니까 애 낳고도 도망가고 세컨로 살면 어때? 나 편하면 되지. 돈 많이 벌고 괜히 남편 왔다 갔다 하니까 피곤만 하더라. 이렇게 될 수가 있다. 정임합도 마찬가지죠. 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는 얘 전물리다가도 놓고 간다고 제가 이제 했었고요. 자, 이제 여기서 보자고요. 갑신이죠. 갑신, 이제 일주죠. 갑목 여자가 딱 봤을 때 밑에다 신금 놓고 있으니까 남편이네. 근데 사주에 인묘가 있어요. 인묘는 뭐예요? 비견겁재잖아요. 비견겁재. 남편이 봤을 때는 아, 이거 마누라네. 다른 마누라네. 그러니까 나는 남자 있는 남자를 좋구나. 괜찮다. 병자도 마찬가지죠. 병자, 병화가 밑에, 네, 자수를 깔고 있으니까 남편이잖아요. 근데 이 병화 속에 4억 5가 있어요. 다른 데가 내 사주에. 그러면 남편 입장 측에서 봤을 때는 여기도 여자, 여기도 여자. 아, 그러니까 이 남편은, 이 남자는 다른 여자를 가지고 있네. 그렇구나. 자, 이제 경호라든가 경호는 경금하고 이제 이제 경술하고 임술 있잖아요. 이건 개강이잖아요. 밑에다 이제 정화를 이렇게 품고 있어요. 이제 정화, 임술은 무토 가죠. 무토, 무케 이 토를 이제 가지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게 괴강성에 뭐 괴강성 임술, 경술, 또 임진, 경진 이렇게 해서 괴강성이라 해서 여자 팔자가 조금 남편복이 없다, 이런 경향이 있죠. 그러다 보니까 차라리 그냥 세컨으로 편하게 살자, 돈 부잣집 이런 데 있거든요. 몰래 사랑하다 걸리면 쪽팔리고 그런데, 이제 경호는 뭐죠? 이 안에 불이 있는데 경금은 좀 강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경향들이 있더라. 임오는 정임 합됐죠. 여기 앞에하고 똑같죠. 이 암장돼 있다. 그래서 그렇더라 이렇게 나와 있는데, 실제로요 이런 사주를 이제 다시 한번 이렇게 이제 보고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있죠. 우리는 사람의 이 사주팔자라는 게 뭡니까 하고 많이 물어보시는데, 우리가 타고난 기운을 읽는 겁니다. 가을이 되고 여름이 되고 뭐 이렇게 되는 것처럼, 예, 기운을 읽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성향이 있더라. 예, 눈이 이렇게 좀 도화눈이 있으면 그냥 그 남자 보면 환장하잖아요. 바람 피고 싶고 어쩔 수가 없어요. 예, 팔자 소관이기 때문에. 그러면 사주를 다시 한번 볼게요. 자, 이 사주 한번 보세요. 예, 을사, 예, 여기 이제 남자 암장 여기 딱 보면 이제 그 암장이 이렇게 들어있죠. 쟤는 이제 이게 그 PC로 하다 보니까 이렇게, 예, 프로그램을 하는데요. 제가 그 뭐죠, 천을귀인 그 스마트폰 만색을 해도 이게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을경합 합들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사주는 보세요. 을경합, 을경합 있죠. 예, 자식도 여기 하나 있고요. 여기 하나 있고. 첫 번째 남편하고 결혼했어요. 결혼했는데 어때요? 여기 자식 하나 낳고 좌우측, 예, 자식들 몰라라 도망가고, 또 여기서 이제 유부남 만나서 또 아들 하나 낳아서, 예, 얘 하나 딸 하나 낳아서 이렇게 키우고 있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이런 사주. 그러니까 편방살이란 그 유부남을 그 뭡니까 이, 예, 세컨드로 이렇게 사는 사주가 뭐 이렇게 사람이 나쁘고 그런 건 아니에요. 밑에 이제 그, 예, 여기 이제 여기 자식이죠. 그러니까 자식 낳고 이렇게 이제 그 뭐 이렇게 사는 거죠, 그냥. 예. 자, 이 사주도 한번 볼까요? 예, 신금이죠, 신금. 신금은 물이 들어와야 되는데 물은 없고 칙칙하죠, 사주 자체가. 아, 그러다 보니까 그냥, 예, 처녀 때부터 이렇게 남자를 만나가지고, 예, 그냥 남자를 만나, 그러니까 남자를 유부남을 만난 거죠. 그래서 살다가 이제 본처가 죽고, 이 48부터 이제 그, 본처 이제 생활하면서 이렇게 살았던, 예, 사주네요. 그러니까 이제 신사, 예, 이게 이제 그 자, 이쪽에 이제 그 병화, 아마 있죠. 병화하고 이제 병신 합수된 거죠. 그래서 그렇게 됐더라. 그러니까 있죠. 요즘 그 뭐 누가 이렇게 세컨한테 시집가 그러는데 실제로요, 중간에서 가는 사람 있고 아니면 또 은근히 유부남을 또 좋아하는 경향들이 있어요. 이런 사주들이. 그러니까 우리는 아니까 앞으로는 그러지 말고 살았으면 합니다. 자, 이 사주 한번 보세요. 갑신 있죠. 갑신에 여기 남자가 둘 있어요. 둘이 또 시집 가야 되고 또 여기가 비견겁절하겠죠. 이 같이 사는 남자 입장 측에서 보면 또 여자잖아요. 부부궁도 안 좋고 천상 가봤자 여기도 남자를 그냥 한 서너 번씩 이게 그 사주책정에 나와 있는 사주거든요. 맨날 소실살이 하다가 이렇게 죽었다, 이렇게 이런 분의 사주입니다. 자, 임술생이죠. 개강생인데 남자를 한번 보자고요. 여기도 남자 하나 있고 여기도 남자 있고 여기도 남자 있고 사주 자체가 굉장히 건조하죠. 이런 분들이 이제 그 뭡니까? 죄송한 얘기지만 그 여자분들 성생활할 때 호르몬 분비 같은 게 잘 안 돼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남자도 싫어할 수 있고 이게 정격 사주입니다. 그런데 정격 아닙니다. 정격은 이 갑목이 퉁 치잖아요. 그래서 이제 정격이 안 되고요. 38부터 이렇게 좀 좋아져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 남자, 이 남자 하다가 결론에는 그냥 제대로 자식도 없고요. 제대로 이렇게 이제 양자 하나 들여서 이렇게 살다가 죽었다는 그런 사주거든요. 그러니까요, 이게 사주를 이렇게 팔자를 이렇게 보게 되면요, 팔자대로 꼭 그대로 가는 건 아니잖아요. 똑같은 사주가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그래서 이제 제가 또 58년 이제 개띠거든요. 이런 사주들은 한 70명 뭐 50명 이렇게 될 수가 있어요. 똑같이 살진 않아요. 근데 똑같은 경향으로 살 수가 있는데 부모를 누구를 만나느냐, 이게 틀리고요. 그 다음에 묘자리도 있고요. 또 관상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게 있죠. 그래도 돈 벌 때는 잘 안 벌리고 벌릴 때는 같이 벌리고 그러거든요. 성질 욱하는 성질이 있으면 욱하고, 이건 아주 불덩어리죠. 불덩어리. 성질 못 참죠. 자, 오늘도요, 행복한 날, 좋은 날, 건강한 날 되시고요. 하시는 일 잘 되기를 제가 두 손 모아서 기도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들 하십시오.